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 주차 보여주는 뉴스 시작합니다. 장애계 주요 뉴스입니다. 일. 보건복지부 이천이십사 년 장애인복지사업 우수지자체 유공자 포상. 보건복지부가 십이월 오일 지자체 장애인복지사업 평가를 통해 제주 제주시, 경기 양평군, 서울 관악구 등 스무 개 기초지자체를 우수지자체로 선정했으며 각 지역의 혁신적인 장애인복지 우수 사례를 발굴해 확산할 계획입니다. 주요 사례로는 제주 제주시의 보완대체 의사소통 보급, 경기 양평군의 와이피 행복콜 운영, 서울 관악구의 맞춤형 경사로 설치 및 디지털 정보신문 지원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이. 고용노동부, 기업, 병원, 대학교 등 장애인 일자리 늘리도록 지원 강화. 고용노동부가 청년 발달장애인 고용률을 높이기 위해 대기업, 병원, 학교와 협력하여 자회사형 표준사업장 확대와 무상지원금 상향 등 지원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이를 통해 발달장애인을 위한 안정적 일자리를 창출하고 제도 확산에 힘쓸 계획입니다. 삼. 보건복지부와 중앙사회서비스원, 국민 의견 바탕으로 정책 방향 모색. 보건복지부와 중앙사회서비스원이 국민이 체감하는 사회서비스를 주제로 온라인 타운홀 미팅을 열어 국민참여단, 공모전 수상자, 전문가와 함께 사회서비스 개선 아이디어를 논의했습니다. 이 행사는 가족 돌봄, 메타버스 심리상담, 일 인 가구 사회서비스 인프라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국민 의견을 바탕으로 실효성 있는 정책 마련을 목표로 했습니다. 사. 김예지 의원, 장애인 주차 편의 강화 위한 법 개정안 발의. 김예지 국회의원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불법 주차를 근절하고 장애인의 주차 편의를 높이기 위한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 개정안은 장애인에게 주차 표지를 개인 발급하고 불법 주차 과태료를 상향 조정하며 장애인 주차 표지의 부정 사용을 금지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 삼십구 년 돌본 중증장애 아들 살해 육십 대 아버지, 징역 삼 년 선고. 대구지방법원은 삼십구 년간 장애 아들을 돌보다 살해한 A씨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하며 헌신적인 간병과 딱한 사정을 참작했으나 생명의 존엄성을 이유로 범행의 정당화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가족과 단체의 선처호소를 고려했으나 피해자가 저항하지 못한 상태에서 극심한 고통 속에 생을 마감한 점을 지적했습니다. 사회복지 정책 지역 뉴스입니다.
경기도 장애인 오케스트라 경기 리베라 오케스트라 공식 창단. 경기도가 지난 십이월 삼일 경기 리베라 오케스트라의 창단식을 경기아트센터 경기국악원에서 개최했다고 전했습니다. 전라남도 장애인복지 종사자 어울마당 통해 화합과 소통 다져. 전라남도가 장애인종합복지관 종사자 간 화합과 소통을 통해 장애인복지 활성화를 다짐하는 제이십일 회 전남지역 장애인복지 종사자 어울마당을 최근 나주에서 개최했다고 전했습니다. 경상남도 이천이십사 년 동절기 종합대책 추진. 경상남도가 도민의 안전을 지키고 따뜻한 겨울나기를 지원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동절기 종합대책을 본격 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관악구 이천이십오 년 서울 동행일자리 서울시 자치구 중 최대 규모로 추진. 서울특별시 관악구가 경제적 어려움에 놓인 저소득층, 취업 취약계층, 실직자 등의 생계지원과 자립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서울 동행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한다고 전했습니다. 한경국립대학교 장애학생 이동권 보장 위한 무장애 환경 구축. 한경국립대학교가 최근 캠퍼스 내 모든 공간을 무장애 환경으로 조성하여 장애 학생들이 보다 쉽게 캠퍼스를 보행할 수 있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광명시 장애인 경계선지능인 평생교육으로 경기도 우수사례 선정. 광명시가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화성 푸르미르 호텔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년 경기도 장애인 경계선지능인 평생교육 우수사례 발표회에서 장애인 평생교육 프로그램 코딩포유와 경계선지능인 평생교육 프로그램 함께 걷는 우리가 우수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화성시 장애인식 개선교육 최우수기관 선정, 보건복지부 장관상 수상. 화성시가 보건복지부 주관 사회적 장애인식 개선교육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광주시의회 장애인 교육 환경 개선 위한 조례안 통과. 경기도 광주시의회 노영준 의원이 발의한 광주시 장애인 평생교육 지원 조례안이 지난 십이월 이일 제삼백십삼 회 제이 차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가결됐습니다. 끝으로 가장 많이 본 뉴스입니다. 문체부 무장애 관광 연계성 강화 사업 공모 시작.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까지 기초지자체 또는 기초광역지자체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무장애 관광 연계성 강화 사업을 추진할 지역을 공모합니다. 이상으로 보여주는 뉴스를 마칩니다.